정말 많은 분들의 인간관계에 대해서 상담을 해봤는데 한 50% 정도의 주제가 뭐냐면, 안녕하세요. 20대 중반 남자입니다. 사회적 지능을 올리는 것에 대해 다니엘님의 솔직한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. 현재 제 상황을 말씀드리면 밥을 먹거나 술자리에서 다수랑 있을 때 남들의 얘기를 듣기만 하다 오고 대화에 잘 끼지 못하는 상황입니다. 1대1로 만날 경우에는 티키타카가 잘 되지 않고 대화가 겉도는 느낌이 듭니다. 무엇보다 상대의 기분을 굉장히 많이 살펴요. 관계의 주도권이 항상 상대에게 있다고 느껴져서 우울하고 슬픈 감정이 가끔씩 들고요. 그냥 큰 거 안 바라고 사회성을 좀 길러서 사람들이랑 잘 어울리고 싶습니다. 뭐부터 해야 될까요? 오케이. 사회적 지능을 올리는 거라. 이 질문이 굉장히 뭐랄까, 다니엘님 사랑이란 무엇인가요? 같은 질문처럼 굉장히 매우 어렵고 <laughs> 추상적인 질문인데, 어쨌든 이거 도네이션까지 해주신 사연이니까 어떻게든 답변을 드려야겠죠. 화폐는 곧 무엇을 의미하냐? 신뢰를 의미합니다. 신뢰를 주셨으니까 저도 신뢰를 드려야죠. 예, give and take 해야죠. 일단은 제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야기를 듣기만 한다는 거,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. 상대의 이야기를 듣고만 있다는 거, 이거는 문제가 아니야. 다만 어떤 사람 이야기를 듣고만 있다는 것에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고, 아, 나 저기 끼고 싶은데, 막 이런 안달나는 마음을 느끼는 것에 문제가 있는 거지. 사회적 지능이라는 게 여러분 막 무슨 말을 잘하고 이런 것만 사회적 지능이 아니거든요. 내가 주로 들어주는 포지션, 약간 수동적인 포지션에 있다고 해도 잘 들어주는 사람이라면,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서 잘 끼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사회적 지능이 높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분이 뭔가 1대1로 만났을 때 티키타카가 잘 되지 않는다. 그리고 상대의 기분을 너무 살핀다. 눈치를 본다는 뜻이지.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거죠. 내 모습에 대해. 그래서 저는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대화라는 것, 소통이라는 것에 굉장히 낯설어하는 분이기 때문에 눈치를 보게 되는 거거든요. 사실 뭐 저는 사람 만날 때 대체로 여유롭게 하는 편입니다. 그러니까 뭐 이런 일도 하겠지. 뭐 강연도 하고. 근데 저는 일단 의식적으로 상대의 기분을 살피거나 막 그러진 않거든요. 그냥 본능적으로 하는 게 대부분이지. 자, 일단 좀 설명을 위해서 여러분들 사회적 지능이란 게 뭘까요? 사회적 지능. 남성향 연애 강의 컨텐츠에서 사회적 지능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잖아. 사람을 잘 다루는 능력? 거기서는 좀 여성을 잘 다루는 능력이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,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능력, 메타인지, 한 수 앞을 내다보는 능력, 센스, 뭐 그쵸, 다 맞는 말입니다. 근데 이제 좀 원론적으로 들어가면 사회적 지능의 기본적인 바탕, 그리고 핵심은 상대의 말이나 행동을 예측하는 능력이에요. 자, 여러분들 예시 문장을 한번 볼게요. 내 생각에 다니엘은 말이야, 미숙이가 지금 철수를 속이고 있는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걸 영희가 안다고 믿고 있어. 여러분들 이 문장 어때요? 졸라 복잡하지.
<laughs> 이 문장을 해석하려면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. 진짜 어렵습니다. 이게 도대체 무슨 문장이야? 이 문장이 왜 어렵냐? 이 문장에는 5차 의도성이 포함되어 있거든. 이 문장을 해석하려면 5단계에 걸쳐서 상대방의 문장 구조를 파악해야 돼요. 이렇게 정말 복잡한 타인의 의도를 파악하는 능력을 뭐라고 해? 정신화라고 하는데, 평균적인 사람들은 예시 문장처럼 5차 의도성까지 파악할 수 있어요. 최대. 그리고 능력이 좀 떨어지는 사람은 3차까지, 7차 의도성까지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이 있긴 한데 굉장히 적습니다. 이 부분이 굉장히 발달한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세익스피어. 그래서 세익스피어 희곡이 되게 어렵거든요. 왜 어려운 줄 알아? 6차 의도성까지 담은 내용들이 되게 많거든, 희곡에. 그래서 이 정신화 능력이 좀 부족한 사람들은 그 세익스피어 희곡을 보면 따라가기가 어렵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정신화 능력이라는 게 인간의 일상에서 어떤 거냐면 농담인지 아닌지, 그리고 이게 거짓말인지 아닌지 상대방의 의도를 알아채고 대화를 할 때 말을 시작하는 타이밍 잘 찾고 맥락도 파악하고 내 행동이나 발언이 네트워크 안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예측하는 능력이거든요. 그래서 사회생활에서 우월한 고지를 점하기 위해서 굉장히 필요한 요소겠죠. 아마 사회적 지능의 많은 부분이 이 정신화 능력과 관련이 있을 겁니다. 추가로 좀 설명을 하자면 이 정신화 능력 있잖아요. 이 정신화 능력하고 그리고 뇌 크기, 인간은 타 영장류 대비 뇌 크기가 6배나 크게 진화했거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의 사회적 네트워크 크기가 이 세 개가 직접적으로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인구수가 많아지고 협력해야 될 대상이 많아지면서 이 정신화 능력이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필요해졌고 그에 따라서 뇌도 커진 거죠. 제가 좀 자주 인용하는 로빈 던바 그리고 옥스퍼드 대학 연구진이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이 대화에 담긴 의도성이 복잡해질수록 뇌신경이 활성화되고 우리 눈 바로 뒤쪽에 어떤 게 있냐면 안와 전두 피질이라는 게 있어요. 이게 커지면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의도성의 수준도 높아진다고 합니다. 여튼 이 정신화 능력이 높은 사람, 의도성 파악이 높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지, 그리고 이 대화에서 맥락이 어떤지, 어떻게 하면 상대를 웃길 수 있는지, 어떨 때 끼고 어떨 때 빠져야 되는지 정확히 판단하겠죠. 맥락을 정확히 파악하니까. 아마 그 개그맨들이 의도성 파악 능력, 정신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의 인간관계에 대해서 상담을 해봤는데 한 50% 정도의 주제가 뭐냐면 타인의 의도에 대한 물음이야. 사람 마음을 이해해 보려고 컨설팅을 받는 거죠. 근데 저는 당연하다고 봅니다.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도 행복도 인간관계에서 발생을 하니까. 우리가 모든 사람의 의도를 100% 알아챌 수 있다면 인간으로서 느껴야 되는 고통도 거의 없어질 거고 네트워크 안에서 승자가 될 수 있겠죠. 사회적 지능에 대한 설명이었고, 이분이 결국 궁금하신 게 사회적 지능의 중요한 부분인 이 정신화 능력을 어떻게 키우는가, 이거에 대한 답변을 하면 사실 특별한 게 없어요. 사람을 많이 만나고 대화를 해보고 하면서 거기에 익숙해지는 방법밖에 없지. 제일 좋은 건 되게 재밌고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는 친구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게 좋습니다. 그런 사람들하고 5년 이상 같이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엄청 훈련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저도 사실 엄청나게 사회성이 높은 사람은 아니었는데 그런 류의 친구들하고 10년 이상 함께 하면서 정말 좋은 영향을 많이 받았거든요. 너무 많이 배웠지. 근데 이게 1년, 2년으로는 안 돼요. 굉장히 오래 같이 있어야 돼. 그 위에 보니까 20대 중반밖에 안 되셔가지고 충분히 훈련할 수 있다고 봅니다. 나아질 수 있어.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본인이 상대의 기분을 잘 살피고 들어주는 입장이라고 했는데 내담자분은 이걸 부정적인 느낌으로 설명했지만 어찌 보면 강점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이런 성향이. 여러분, 내향적이고 내성적인 사람들 이 중에서도 사회적으로 잘 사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. <laughs> 그 사회 리더들 중에서 내향인들도 되게 많고요. 근데 그 사람들은 자신의 그런 성향이 가끔은 아쉬울 수 있어도 부끄러워하진 않아요. 누구나 멋있게 말하고 주도하고 이런 것에 대한 환상은 있을 수 있지. 대장하면 멋있잖아, 대장들이. 근데 그 정도 되는 사람들은 일정 부분 많이 타고난 거야. 그래서 그걸 너무 그대로 따라하려고 하면 생각보다 잘 안 될 수 있다는 거죠. 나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좀 롤모델을 잡을 때 자신이랑 비슷한 유형인데 나보다 더 나은 애들, 나보다 좀 진화한 형태의 사람들을 잘 관찰하고 그들 옆에서 활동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쟤는 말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말을 잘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모임을 주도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사람들이 좋아하고 항상 찾아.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이게 내성적인 분들이 진화했을 때 가질 수 있는 모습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롤모델로 삼아야지. 나같이 나된 애들보다. 좀 엄청 특별한 답변을 못 드려서 죄송한데 사실 모든 게 그래요. 뭐 특별한 답이란 게 어딨어. 다 원론적인 이야기가 정답이지. 여러분들 의사 선생님들이 왜 병원 가면은 뻔한 이야기 해요? 그게 정답이니까. 뭐 심리상담을 받아도 그 사람들 뻔한 이야기 해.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 한다니까? 왜? 그게 정답이니까. <laughs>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. 사실 말도 안 되는 신박한 방법을 이야기하는 것에 한 내 생각에 90%는 사기야, 사기. 전문가들이 뻔한 이야기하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그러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게 정답이기 때문입니다. 그게 정답이에요.